네, 안녕하세요. 테니스 메트로입니다. 요즘에 자주 인사를 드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아, 이제 날씨도 좀 점점 풀려가고 있고, 어, 티엠씨 이 기도 아주 성공적으로 어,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제 라켓 리뷰도 해봐, 해봤고, 어, 신발 리뷰도 해봤고, 가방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오늘 이 자리에 촬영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 네, 테니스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가장 애매한 부분이 사실 가방인 것 같거든요. 그 기존에 어, 브랜드사에서 출시되는 이제 큰 투어백들은 요즘에는 사실 그렇게 인기가 없는 것 같아요. 제 느낌상 요즘에 테니스를 시작하시는 분들에게는 그 가방의 모습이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. 물론 그걸 멋으로 느끼고 잘, 잘 애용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사실 선수들은 그 에이티피 투어 대회를 나갈 때 그 안에 라켓만 꽉꽉 채워서 나가는 그런 용도로 나오는 가방인데, 동호인분들이 라켓 두 자루에서 세 자루, 뭐 신발 뭐 이것저것 담아서 가지고 다니기는 사실 조금 큰 것도 사실입니다. 예. 그러다 보니까 테니스를 치는 동호인분들이나 테니스를 입문하는 뭐 작년부터 시작됐던 엠지 세대의 열풍 이런 것들을 좀 맞추기 위해서 테니스 브랜드가 아닌 다양한 브랜드에서 여러 가지 가방들이 출시가 됐습니다. 지금 제가 소개해드릴 가방은 어, 또 이 테니스 시장에 맞춰서 굉장히 요즘 또 핫한 브랜드로 자리를 매김하고 있는, 뭐 저번에 뭐 디지볼이라든지 뭐 엠피에스 백팩, 그 다음에 뭐 슬링백, 유틸리티백 이런 것들을 출시하고, 이제 드디어 좀 고급스러우면서도 어, 이게 가방의 어떤 집합체, 완전체, 끝판왕 같은 느낌으로 가방이 하나 출시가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가방을 제가 한번 살짝, 어, 한번 맛을 한번 봐보려고요. 라켓은 몇 자루 들어가는지, 내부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, 뭐 재질은 어떤 느낌인지, 가격은 얼마인지, 이 가격이 정말 합리적인지, 뭐 이런 것들을 제가 한번 보고 대신 좀 전달해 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자, 가볼까요? <laughs> 아, 또 우리 자본주의 영상을 한번 시청하고 오셨습니다. 네.
정말 예쁘네요. 예, 가방이에요. 예. 한번 제가 이 가방에 짐들을 좀 넣어봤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될 제품들을 위주로 넣고 어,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일단 눈앞에 보이는 이 영롱한 우리 프로스태프, 예, 프로스태프는 다음 주쯤에 아마 영-, 업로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. 자, 그러면 이제 가방을 한번 볼 텐데 토트백의 디자인인데 라켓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단 말이죠. 그럼 이 라켓이 어디 붙어 있을까 좀 생각 보니까 바로 이렇게 앞쪽에 이렇게 탁 붙어 있습니다. 이 가방이 굉장히 어, 실용성이 있는 이유는 어, 아까 말씀드린 이 부피의 부담, 보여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, 부담이거든요. 사실 이 가방을 이렇게 들고 가셔도 되고, 이게 좀 부담스러우시면 기가 막힌 똑딱이가 하나 있거든요. 그럼 이렇게 요 헤드 커버만 되어 있는 가방을, 어, 야 이거 뭐 이렇게 들-, 이렇게 들고 갈 것도 아니고 끈이 다 당연히 있죠. 요걸 풀어서 딱 결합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굳이 이렇게 좀 부담스러운 크기의 뭐 토트백, 뭐 투어백, 백팩, 하지만 슬링백으로는 약간 뭔가 느낌이 안 난다 하시는 분들은 요즘에 아주 굉장히 느낌 있는 연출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. 반대로 했네요. 아무튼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크로스로 메고 이렇게 가는 겁니다. 예. 그래서 지금 넣어보니까 세 자루는 솔직히 좀 무리인 것 같고 두 자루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것 같아요. 그래서 혹시 가방을 들고 다니시는 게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렇게 끈을 조정을 해서 편하게 들고 다니시면 아주 그것도 괜찮은 연출이 될 것 같아요. 합체를 해야겠다. 어, 나는 합체를 해야 돼 다 싶으신 분들은 요 고리에 맞춰서 결합을 해서 끼워주시면 됩니다. 생각보다 커요. 그 노트북 가방이나 회사원분들이 이제 갖고 다니시는 이제 서류 가방들보다는 확실히 크고, 더플백 스타일보다는 조금 더 좁고 좀 높습니다. 네, 크기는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 앞부분은 이렇게 벨크로 형식으로 있어서 이쪽에도 수납 공간이 넓게 제 손, 팔이 다 들어갈 정도로 들어가 있고, 이걸 붙이고 이제 뒷면을 볼까요? 뒷면은 이제 지퍼로 되어 있는 또 수납 공간, 좀 더 중요한 물품을 이 안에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이드 포켓은 이제 물병이나 아니면 이제 캔볼이 한 두 개는 힘들 것 같고 캔볼은 하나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. 이제 양쪽에 손잡이는 이렇게 벨크로로 또 이렇게 분리할 수 있게 그냥 잡았을 때도 손에 이질감이나 불편함이 없도록 약간 인체공학적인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예. 아우, 정말 잘 갖다 붙였어요. 예. 네, 그러면 안쪽을 한번 살펴볼 텐데, 보면 이제 빅토리 랩이라는 브랜드가 보이고 이쪽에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지퍼에 하나, 이 앞에 하나, 이렇게 해서 네 개. 그리고 뭐 이쪽에 뭐 지갑 넣고, 뭐 핸드폰 넣고, 에어팟 넣고, 오버그립 넣고, dampener 넣고, 중요한 거 이것저것 넣고 하면 이 안쪽에 신발을 따로 그냥 신발 주머니나 아니면 비닐봉다리 같은 거에다 넣고 그냥 신발을 넣으시더라도 절대 오염이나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는 분리된 독립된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실용적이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간단하게 알아봤는데 사실 이 가방의 제일 큰 장점은 약간 내구성과 재질인 것 같아요. 재질이 생활방수가 되는 그런 좀 이렇게 씩씩 소리 나는 그런 재질도 좋지만 고급 가죽 느낌이에요. 예. 이게 가죽인지는 제가 피유입니다. 피유. 피유 재질로 만들어졌는데 그냥 눈 감고 이렇게 만지면 약간 가죽 같은 느낌이에요. 예. 사실 컬러감도 굳이 이렇게 유행 타지 않는 화이트와 그린, 어, 굉장히 윔블던스러운 그런 컬러고, 음, 뭐가 묻더라도 잘 지워지는 피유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하기도 쉽고 내구성이 좀 강한 느낌이에요. 그냥 이렇게 흐물흐물한 재질이 아니라 좀 그래도 각이 잡혀있는 재질이다 보니까 좀 오래오래 두고두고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가방이 아닌가 싶습니다. 예. 다 왔어요. 응, 집에 갈 시간이에요. 이렇게 약간 좀 다른 느낌을 좀 줄 수 있는, 뭔가 확실히 그 테니스장에 짐을 놓는 자리도 크게 자리 차지할 필요도 없이 깔끔하게 혼자 설 수 있는 그런 가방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빅토리랩 유니온 토트백입니다. 가격은 십삼만 구천 원이에요. 예. 어, 좀 비싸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는 있습니다. 예. 저도 사실 조금, 조금 비싼 게 아닌가 싶은데 리뷰를 하면서 느낀 점은 그래도 십삼만 구천 원이면 밥값은 하는 것 같다, 일 인분은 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에요. 좀 너무 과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조금 가격이 쌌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이 정도 실용성과 베리에이션이 가능한 가방이라면 십삼만 구천 원 정도면 충분할 것 같다. 그래서 누구나가 다 이렇게 메고 다니는 그런 투어백이 아니라 토트백인데 약간 고급스럽고 약간 인플루언서 같은 느낌이 나면서 별점으로 치면 음, 뭐 디자인은 별 오 점, 별 다섯 개 만점 중에 한 디자인 한 사 점? 그다음에 실용성은 한 오 점. 제가 봤을 때 이 안쪽 내부에 있는 포켓들에 대한 어떤 분리된 독립된 공간들, 그리고 여러 가지 수납 공간들, 그리고 이렇게 탈부착이 가능한 이 슬링백으로 헤드 커버를 이제 슬링백처럼 메고 다닐 수 있게 변형시키는 부분, 이런 것들은 굉장히 실용성이나 이런 부분, 이런 부분들은 좋은 것 같아서 오 점, 오 점입니다. 오 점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가성비를 따지면 아, 별 세 개 정도 드리겠습니다. 조금 더 쌌다면 뭐 이런 퀄리티가 나오지 못했겠죠. 하지만 어, 요즘에 이제 테니스 용품을 사는 이제 금액대가 조금은 이제 십만 원이 넘어가면 뭔가 그 이상의 값어치를 굉장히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물론 받아보고 후회는 하지 않을 것 같다. 하지만 선뜻 구매하기엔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. 그래서 한 별 세 개 정도 드리겠습니다. 어, 그냥 좀 한 줄 평을 말씀드리면 유니크한 괜찮은 가방이 하나 나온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면서 어, 이번 가방 리뷰는 좀 짧게 마치겠습니다. 지금까지 테니스 메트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